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예. 음, 음. 콜라는 어머니가 좋아하시고 지금 어머니 동네 놀러 갔다 가셔가지고 지금 오기로 했습니다. 음. 방송은 싫어하시기 때문에 일단 어. 자, 어, 어머니 오기 전에 한 이, 삼 분 정도 찍고 내리겠습니다. 김치 맛있게 보인다고 하길래 묵은지 맛있게 보이나요? 어찌입니까 여러분? 음, 광어에 그때도 어, 보여드렸죠? 예, 이만 팔천 원. 원래 스키다시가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다음에 어머니 모시고 가서 드실, 먹으려고요. 예전에 먹, 먹었었는데. 일단 막걸리 아닙니다. 그 처음처럼 해서 어, 야쿠르트입니다. 음. 아우, 스멜 스멜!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음. 아, 잠깐만, 어, 된장. 아, 그거네. 똑같은 거네요. 어, 쌈장을 갖고 온다는 게, 어, 이게 가깝네요. 음. 쌈장 잠시만요, 여러분. 정지시켜놨다가, 예, 쌈장 갖고 왔습니다. 음, 음. 한번, 음. 음. 상추는 우리 겁니다. 우리 거. 우리가 어머니가 심은 거 아시죠? 음, 그거. 제가 물 준 거. 아, 예. 음. 아, 거의 굿입니다. 저도 회 좋아하지만 어머니께서 회를 음, 더 좋아하시거든요. 음, 저보다. 그래서 하고 갔어요. 음. 음. 이번에 살살 녹네요. 음. 아, 여러분들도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음. 빵대 영상 보신 분들 항상 행운 따르시고, 로또도 당첨되시고, 하시는 다 잘 되시고, 사업번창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음. 좀 이따가 또 먹방이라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야스 빵 됐습니다. 작고 굵게만 하겠습니다, 오늘은.